평범한 일상에서 겪는 불편함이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아주 작은 아이디어로 그런 불편함들이 혁신적으로 해소되곤 합니다. 전국의 초중고생 여러분, 이제 여러분 스스로 불편함을 해소하는 혁신수요 아이디어를 만들어 보세요. 수상자는 표창과 함께 실용적인 부상까지 수여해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혁신장터 홈페이지에 접속한다. 두 번째, 혁신수요 아이디어 배너를 클릭한다. 세 번째, 작성 양식에 따라 유월 삼십일 전까지 메일로 제출한다. 네 번째, 구월 중 혁신장터 홈페이지에서 결과를 기다린다. 혁신조달은 우리 사회를 발전시키고 학생 여러분이 살아갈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지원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선정되면 incubating을 통해 제품 개발로도 연계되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직접 만들어가는 작은 도전, 혁신수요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중 불편함을 겪으면서 생각난 아이디어라면 정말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